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본문에서는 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행한 질문과 예수님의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 바른 믿음을 가져야 함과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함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바르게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열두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제자됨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신 후 예수님은 다른 동네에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시기 위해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세례 요한은 감옥에서 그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중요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 질문이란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으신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세례 요한은 요단강가에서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님을 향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알렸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왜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의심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세례 요한이 메시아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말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시면 세례 요한은 오실 메시아가 불을 가진 분이라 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타작마당에서 알곡은 곡간에 쭉정이는 불에 태우시는 심판하실 분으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가 마지막 날 행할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 심판이 당장 이루어질 것으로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오시면 로마 정권을 타도하고 죄인들을 심판하며 그의 백성들을 구원할 분으로 알았는데 지금 예수님이 하고 있는 일을 보니 저분이 메시아가 맞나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질문을 전해들은 예수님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대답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이사야서의 메시아에 대해 기록된 말씀대로 행하시는 참 메시아시다 라는 것을 전하게 했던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세례 요한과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로마 정권을 물리쳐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 아니라 자신들의 바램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이 땅에서 만사형통하고 일 등을 하고 박수를 받고 무병장수하는 그런 내용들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과 영생을 얻는 자가 주님을 따를 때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라 했습니다. 그것은 자기 포기입니다. 또한 이리떼 속으로 파송받는다 했습니다. 그곳은 물어뜯기는 곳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라 하셨는데 그러려면 자기를 희생해야 합니다. 성경은 예수를 믿는 것이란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한 자들로서 예수님처럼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희생하고 겸손히 섬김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증거합니다. 그래서 본문 육 절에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삶은 이 땅에서 일 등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꼴찌의 자리에 내려가서 섬김과 헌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바르게 배우고 또 믿고 따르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께 헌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라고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돌아간 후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 말씀하신 이유는 아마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메시아이신지 의심하며 질문한 것 때문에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 대해 폄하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해 무리들에게 세 가지를 질문하셨습니다. 첫째 질문은 무리들에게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복음을 선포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만나기 위해 유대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나갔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 말씀은 세례 요한이 갈대와 같은 자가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갈대란 바람 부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리는 지조 없는 자를 상징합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자신이 믿는 바를 끝까지 지키는 굳은 의지를 가진 자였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란 고가의 옷을 의미합니다. 이런 옷을 입을 수 있는 사람들은 권력층에 아부하는 왕궁에 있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권력을 가진 헤롯 왕의 죄를 지었을 때 아무도 말하지 못하던 때에 직접 왕에게 책망하며 회개를 촉구했던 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부드러운 옷 대신에 거친 낙타 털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고 당시 권력과 힘을 가진 자들을 향해 회개하라고 외쳤던 시대의 등불과도 같은 자였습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라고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 이전에 이스라엘에는 사백 년간 선지자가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은 긴 영적 암흑기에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세례 요한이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으니 그것은 긴 가뭄에 내리는 비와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하였습니다. 왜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입니까? 그것은 그가 메시아를 예비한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라기 삼 장 일 절을 인용하시면서 이 말씀이 세례 요한에 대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성경에 그에 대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구원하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할 자라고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 일을 위해 세례 요한은 얼마나 헌신적으로 사역하였습니까? 뜻을 정하여 오직 한 길을 향하되 자신의 부귀영화나 유익을 내려놓고 오직 보냄을 받은 일에 충성하였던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세례 요한을 칭찬하며 그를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는 내 마음과 바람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헌신과 희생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을 증거하되 충성된 사역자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따를 때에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를 통해 오직 주님만이 드러나고 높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